자, 일단 볼게요. 어, 자, 십 다시 십 번 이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, 어, 일단 뭐고 두 실근을 가진다면 판별식 D를 만족해야죠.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어, 사, 삼, 큰 거보다 크니까 A는 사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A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이 범위 안에 들어야 서로, 서로 다른, 아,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네. 어, 사보다 크거나 같고 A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아야 된다. 자, 이 범위, 어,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야 돼. 자, 근데 지금 봐봐. 어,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게 이 범위 안에서, 어, 이렇게 된다면, 요렇게 된다면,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면, 어, 이것 또는 이거일 때는, 어, 정수 부분은 적어도 한 근의 정수 부분은 사가 아니다. 이 말은 사가 한 개는 가져도 되지만, 뭐냐면 사는 한 개로 가지만 둘 다 사가 되면 적어도 한 개는 사가 아닌 걸 보여줘야 되는데, 둘 다 사가 되는 것만 아니면 되네. 사 사이만, 사 정수 부분이 사, 오 사이만 아니면 되겠네. 어, 얘는 사 점 얼마, 얘도 사 점 얼마면 정수 부분이 사인 거지. 이렇게만 안 되면 되겠죠. 어, 그러면 음, 어, 사는 대로 되니까 요런 범위. 어, 그러면 어, 어, 두 근의 합이, 자, 한 근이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되노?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은 어, 아, 이렇게 보자. 그냥 대칭축으로 봐도 되겠네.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대칭축이지. 맞지? 대칭축이 뭐하고 뭐 사이 있어야 되노? 어, 사보다는 어, 커야 되고 오보다는 작아야 된다. 그래야 두 근이 모두 사하고 오 사이에 있겠네. 그치? 어, 대칭축에 사가 있으면서 두 근이 그 사이에 있는 중근을 제, 중근을 되는 수밖에 없는데, 두 근이 어, 오른쪽에 있으면서 두 개 다 있으면 어쨌든 어, 서로 다른 두 실근을 할 때 두 근이 모두 사하고 오 사이에 있어야 되려면 어, 대칭축이 사하고 오 사이에 있으면 되겠네. 어, 그럼 A의 범위는 반드시 뭐하고 뭐 사이야 돼? 어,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하고, 맞지? 마이너스 십하고 마이너스 팔 사이에 A가 있어야겠네. 어, 일단 대칭축이 사하고 오 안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맞지? 뭐 함수값 볼 필요도 없고. 어, 근데 지금 요것만 대칭축이라도 요 안에 있어야 되는데, 어, 그 오류 하나만 보여주면 되네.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넣어? 어, 일단 두 근은 하나는 알파로 할게. 그냥 알파가 사하고 오 사이고 베타도 사하고 오 사이면 어, 두 근의 곱인 알파 베타는 자, 일단은 범위가 사, 사, 십육, 최소한 십육은 돼야 돼. 어, 아까처럼 말했듯이 상하, 두 개 다 사 되는 건 안 되니까 서로 다 누구나니까 어, 적어도 십육은 보단 커야 되고 이십오보단 작은 거 보면 하나 있었는데 어, 두 근의 곱이 어때요? 알파 베타가 어, a 플러스 십이지. 즉 a 플러스 십이가 어, 최소한 십육보단 커야 돼. 이십오. 근데 a 플러스 십이, a가 마이너스 십에서 마이너스 팔 사이인데 거기에 십이 더해서 최소한 육, 십육하고 이십오 사이에 안 되지. 그래서 서로 두 근이 모두 사하고 오 사이에 있는 거, 즉 두 근의 모두 정수 부분이 사가 되는 거는 안 된단 말이지. 어, 그래서 어, 뭐 아예 사 사이, 사하고 오 사이 없거나 혹은 하나만 사하고 오 사이 있어야 된다. 어, 실근을 가질 때. 어, 그렇게 하면 되고, 두 번째 보면 어, a가 정수이고 한 근의 정수 부분이 사일 때, 뭔 말이고? 아, 한 근의 정수 부분이 사일 때 a 값을 묻는 거네. 어, 정수니까 뭐 범위가 아니고 값으로 나가겠네. 한 근이 사라면 우리가 이렇게 되면 되잖아. 요렇게 되거나 혹은 요렇게 되면 되잖아. 둘 다 만족하는 건 뭐냐? 어, 사하고 오 사이에서 한 근만, 어쨌든 봐봐. 한 근이 적어도 사라는 거는 둘 다 사를 가질 수는 없잖아. 마치 실근을 가질 때. 어, 그럼 이렇게 되거나 어, 요렇게 되는 거. 즉, 이 함수식에서 에프 사의 값하고 에프 오의 값이 곱했을 때 영보다 작게 이렇게 범위를 찾으면 어, 한 근이 사일 때 a의 범위를 찾아서 그중 정수인 a 값 찾으면 되겠네. 어, 자, 이렇게 하면 되겠다.